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이 일 전 세계 국가들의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며 글로벌 통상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모든 국가에 십 퍼센트 이상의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초유의 조치를 내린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미국은 더 이상 다른 국가들에 의해 갈취당하지 않을 것이라며 상호관세의 부과 방침을 밝히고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특히 한국을 포함한 육십여 국이 최악의 침해국으로 분류되며 십 퍼센트의 기본 관세에 국가별 개별 관세를 추가한 고율의 상호관세가 적용됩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에프티에이에 따라 사실상 제로였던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로 급증하게 됐습니다. 특히 철강에 이어 자동차와 반도체 등 주요 수출 품목의 관세 직격탄을 맞게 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무역협회에 따르면 한국의 지난해 대미 수출액은 전년도보다 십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천이백칠십팔억 달러입니다. 지난해 한국의 대미국 무역 수지는 오백오십칠억 달러 흑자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대미 수출 품목은 자동차와 반도체, 석유 제품, 배터리 등입니다. 이 가운데 대미 수출 일 위 품목인 자동차는 삼 일부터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며 반도체도 트럼프 대통령의 품목별 관세 대상에 오른 상태입니다. 미국이 한국에 일방적으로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이천십이 년 공식 발효됐던 한미 FTA 체제도 사실상 종말을 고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트럼프 정부를 상대로 새로운 통상협정을 체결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한국 이외 국가의 상호관세율은 중국 삼십사 퍼센트, 유럽연합 이십 퍼센트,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대만 삼십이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인도 이십육 퍼센트 등입니다. 이에 대해 유럽연합을 비롯해 주요 국가들이 보복 조치 방침을 밝히면서 전 세계에서 무역전쟁이 확대되고 그동안 미국이 주도해온 자유무역 기반의 국제통상 질서도 보호무역주의로 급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